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천삼백칠십칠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좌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nd 그리고 yet 여전히 if 만약에 I 내가 judge 심판할지라도 my judgment 내 심판은 is true 진실되니 for 바로 I 내가 am not alone 홀로 있는 것이 아니고 but 이거 not but 용법이죠. 오히려 I and the Father 나와 내 아버지가 함께 있는 것이다. 내 아버지는 누구냐면 that가 who절이죠. Sent 보내신 me 나를 나를 보내신 내 아버지와 함께 있기 때문에 어, 나 혼자 심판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It 어, 그것은 여기 사실상 이제 일반주어기 때문에 해석을 안 해도 되죠. is 있다는 거예요. Also 또한 어떻게 written 쓰여져 있다는 거죠. In your law 너희 율법에. 어, 요 it가 바로 요 that죠. 어떤 어, 것이 쓰여져 있냐면 the, the testimony 그 증언 of two men 두 사람의 이 증언은 is true 어, 사실이다. I 에, 나는 am one 하나라는 거예요. That 그 중에 하나죠. 뭐냐면 an bear 하는 witness 증언하는 of myself 나 자신에 대해서 and 그리고 the father 그 아버지 어떤 아버지면 이 that가 이 who절로 아버지를 얘기해주고 있죠. Sent 보내신 me 나를 보내신 그 아버지가 이게 이제 주어죠. Bears 역시 담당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Witness 증언을 of me 나에 대해서. 그러므로 나에 대한 증언, 내가 하는 심판은 진실되다. Then 그때 said 말했습니다. They 그들이 unto him 예수에게 Where 어디에 is 있느냐 thy father 너희 아버지가. Jesus 예수께서 answered 대답하시지 ye 너희는 neither know 알지 못한다. Me 나를 nor 또한 my father 내 아버지를 알지 못한다. If 만약에 ye 너희가 had known 알았더라면 me 나를 ye 너희는 should have known 알았을 것이다. My father 내 아버지를 also 역시.
These words 이 예, 말씀들을 spake 말씀하셨어요. Jesus 예수께서 in the treasury 그 보물창고 앞에서 as 언제 he 예수께서 taught 가르치실 때 in the temple 성전에서 and 그리고 no man 그 누구도 지금 공공연하게 지금 성전에서 가르치는데 laid 놓지 hands 손을 on him 그에게 아 못했어요. 어, 그 얘기는 손을 놓지 못했다는 건 잡지 못했다는 거죠. For 왜냐하면 his hour 그의 때가 was not 이지 않았기 때문에 yet 아직 come 도달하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잡지를 않은 거죠. Then 그때 said 말씀하셨어요. Jesus 예수께서 again 다시 unto them 그들에게 I 나는 go 간다 my way 내 길로 and 그때 ye 너희가 shall seek 찾지만 me 나를 and 그러나 어, shall die 죽게 될 것이다 in your sins 어, 너희 죄 중에서 또한 whither I 내가 go 가는 그곳에 ye 너희는 could not come 함께 갈 수 없다. Then 그러자 said 말했습니다. The Jews 유대인들이 will 하려는가 he 그가 kill 죽이려는가 himself 그 자신을. 즉 한국어는 이런 식으로 해석을 안 하니까 자살하려나 라고 이런 식으로 하죠. Because 왜냐하면 he 예수가 said 말하기를 whither 뭐뭐 하는 곳에 I 자기가 곧 가려고 하는 곳에 ye 너희는 이건 이제 유대인들이죠. could not come 따라오지 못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보니 라고 수군거렸어요. And 그러자 he 예수께서 said 말하기를 unto them 유대인들에게 ye 너희는 are 왔다 from beneath 아래 동네로부터 즉 땅으로부터 라는 뜻이죠. 그러나 I'm 나는 from above 위로부터 즉 하늘로부터 왔다는 거죠. 그러므로 ye 너희는 are 이다 of this world 이 땅의 이 사람들 존재이다. 그러나 I 나는 am not 이지 않다 of this world 이 땅의 존재가 아니다. I 내가 said 말하지 않았느냐 therefore 그러므로 unto you 너희에게 that 이하를 말한 거예요. ye 너희가 shall die 죽는다고 in your sins 너희 죄 중에 for 왜냐하면 if 만약에 ye 너희가 believe not 믿지 않았다면 that 이하를 뭐를 I 내가 am he 바로 그 사람이라는 것 이 너희는 shall die 어, 죽게 될 것이다. In your sins 너희 죄 중에. 즉 내가 그 바로 여기서 바로 이 he는 이게 메시아를 이야기하는 거죠. 메시아라는 것을 믿지 않는다면 너희는 죄 중에 죽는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Then 그때 said 말했어요. They 유대인들이 unto him 예수에게 who 누구냐 art 이냐 thou 너는. And 그러자 Jesus 예수께서 said 말씀하셨어요. Unto them 이 유대인들에게 even 바로 the same 그와 그 사람 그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that가 who하고 같은 whom하고 같은 거죠. I 내가 said 말했던 unto 너희에게 from beginning 처음부터 얘기했던 바로 그 사람이다. 이 say의 목적어가 that who고 이 who가 바로 the same 즉 바로 그 사람이라는 거죠. I 나는 have 가지고 있다는 거죠. Many things 많은 일들을 to say 말하고 to judge and 그 심판할 of you 너희 일에 대해서. But 그러나 he 그는 그가 누구냐면 that가 who절이죠. Sent 보내신 me 나를 그는 이게 주어죠. Is true 참되시다. And 그리고 I 내가 speak 말하는 것 to the world 이 땅에 대해서 those things 그 일들은 그것은 바로 어떤 거냐면 I 내가 have heard 들은 이 hear의 목적어가 which죠. Which가 바로 이 those things예요. 어, of him 그 이건 하나님이죠. 아버지. 아버지로부터 들은 것들을 얘기한 것이다. 그러나 they 그들은 유대인들은 understood not 이해하지 못했어요. That 이하를. That 이하가 뭐냐면 이 예수께서 spake 말씀하시는 to them 그들에게 of the Father 그 아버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을 그 아버지가 누군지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Then 그때 said 말씀하셨어요. Jesus 예수께서 unto them 유대인들에게 when 뭐뭐한 때 이 너희가 have lift up 들려 올리는 것을 the Son of Man 인자가 들려 올리는 것을 본 그때 then 바로 그때 shall 할 것이다. 이 너희가 know 알게 될 것이다. That 이하를. That 이하가 뭐예요? I 내가 예수가 am he 바로 그라는 사실, 즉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사실. And 그리고 that 바로 I 내가 do 하는 것이 nothing 없다는 것, of myself 나 스스로에 대, 대한 일이 없다는 것. 이거 not but 용법이죠. 오히려 as my father 내 아버지가 had taught 가르쳐 주신 me 나에게 바로 그 일들이라는 것을 I 나는 speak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These things 이 일들에 대해서, 즉 아버지가 나한테 가르쳐 주신 그 일들. And 그리고 he 그 그가 누구냐면 that가 역시 who절이죠. Sent 보내신 me 나를, 이게 주어죠. 은 is 계시다는 거예요. With me 나와 함께. The Father 내 아버지는 has not left 버려두지 me 나를 alone 홀로 않는다는 거죠. 그걸 왜냐하면 I 내가 do 하기 때문에 always 항상 those things 그 일들을, 그 일들이 어떤 일이냐면 that가 which하고 같은 거죠. 어, please 어, 기쁘게 하는 him 그, 아 요게 주어네요. Object이 아니고 subject죠. 어, 요, 요 which죠. 즉 어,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내가 항상 하기 때문에. As 어, 뭐뭐 할 때예요. He 그가 예수께서 spake 말씀하셨을 때 these words 이, 이 말들을 많은 많은 사람 many 많은 사람들이 believed on 믿었어요. Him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은 거죠. Then 그때 said 말씀하셨어요. Jesus 예수께서 to those Jews 그 유대인들에게. 그 유대인들이 어떤 유대인이냐면 which가 who하고 같은 거죠. Believed on 믿는 him 그리고 예수를 믿는. If 만약에 이 너희가 continue 계속하여 in my word 내 말 안에 거한다면 then 그렇다면 are일 것이다. 이 너희는 my disciples 내 제자 indeed 그러므로 내 제자가 될 것이다. And 그리고 이 너희는 shall know 알게 될 것이다. The truth 진리를 and 그리고 the truth 그 진리는 shall make 하게 할 것이다. You 너희로 하여금 free 해방되게 할 것이다. They 이 말을 들은 이제 유대인들이 어, answered 대답하기를 him 예수에게 we, 우리는 be Abraham's seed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and were never 어떤 경우에도 in, in bondage 노예 상태에 있지 않다. To any man 어느 사람한테도. How 어떻게 sayest 말하느냐 thou 네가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이 너희가 shall be made free 어, 자유롭게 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느냐 라고 이제 그 반문을 한 거죠. 그러자 아, Jesus 예수께서 answered 대답하셨어요. Them 그들에게 verily 진정으로 verily 참으로 I 내가 say 말하건대 unto you 너희에게 whosoever 누구든지 committeth 범한 sin 죄를 이게 주어죠. 은 is 이다. 뭐 the servant 종 of sin 죄의 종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And 또한 the servant 종은 abide not 거하지 않는다. In the house 집에 forever 영원토록. But 그러나 the son 아들은 abide 어, 거한다 ever 영원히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우리는 스무 개의 verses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좌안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and Israel. Thank you.